아가야, 아빠 왔다. 밤에 잘 잤어? 아, 예쁘네. 응.
아,
아이고, 아이고, 눈 떠지네.
어디, 어, 거기 영수 동생 애기 남자.
아이고, 아이고, 눈 뜨네. 아이고, 걸음으로 왔네.
이쪽 좀 봐라, 하진아. 하윤아 참. 이쪽 좀 보여줘, 얼굴 좀.
영수, 영수 영수 때보다, 어, 영수 영수 때보다도 애기가 훨씬 크다.
응. 머리가, 어.
하윤아.
일 킬로그램 큰데.
내 아들은 이 점 몇 킬로, 이 점.
음.
<laughs> 고개가 자꾸 저쪽으로 돌아가니?
이 점 몇 킬로 옆에 갖다 놔,
어.
응.
어떻게 그렇게 삼 점 오 킬로그램까지 키웠대? 어? 뱃속에서 굵직굵직한다.
이마 주름 좀 봐라.
응.
응?
하면 얼마나 크노 말이죠.
이쪽을 좀 보면 좋겠는데.
어.
뱃속에서 뭐를 얼마나
어.
일어나,
젖 먹을 때 됐나 보다.
많이 먹어가.
일어날라 한다.
응.
응.
이 주 땡겨놨는데도 아가 수수가 꽉 차는 것이 다 크다고 하다.
다 채우면 사 킬로그램 됐을 거라 한다던데.
응. 어.
<laughs>
강수 말로는.
어.
이 주 더 채웠으면 사 킬로그램 됐다
예.
에이, 귀여워라.
하던데.
더 예뻐진 것 같네, 진짜.
어, 우리 아가야, 우리 아가,
하루하루.
하진이.
영수 동생.